안녕하세요. 실시간에 긴 우유입니다. 지금 편집하고 있는 버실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거라도 먼저 올려보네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음, 펜티하우스 정주행해야지. 포스구야님 안녕하세요. 저는 요즘 펜티하우스 일 정주행하려고 넷플릭스에서 찾아보고 있어요. 그렇다면 빨리 봐야겠네요. 네? 아, 그, 그렇구나. 저 사람 뭐야? 왜 스포를. 큼! 음, 그럼 전 펜티하우스 투 봐야겠어요. 저기 포스구려님? 저기요, 왜 스포하세요? <laughs> 실시간을 조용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! 엄마, 나 눈이 안 보여.